대문자 P입니다. 저도 노트 4개 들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고 계신지 되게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돈과 삶을 이야기하는 해피니스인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시간 관리인데요. 요새 어딜 가도 저의 MBTI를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마 제가 사업을 지금 3개를 하고 있고 유튜브까지 하다 보니까 정말 몸이 하나인 게 억울할 정도로 정말 바쁘게 살아가고 있어서 많이들 궁금해 해주시는 것 같거든요. MBTI가 4가지 항목이 있잖아요. 그리고 항목마다 더 큰 수치가 나오는 걸로 결과를 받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저는 앞에서 이 3개 항목은 완전 중간이에요. 근데 마지막 항목만 완전히 극명하게 아주 확실하게 대문자 P입니다. 완전 무계획의 대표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계획하는 걸 그리 잘 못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규모가 몇 억, 몇십억 단위로 진행되는 사업을 3개나 하는 대표로서 아무래도 시간 관리와 업무 관리가 정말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할 때만큼은 극J처럼 기록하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어떤 효율적인 방법들이 효과가 있었는지, 그 방법들을 어떻게 적용하고 관리하고 또 노력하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다이어리 활용이에요. 맞아요. 진부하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극P로서 너무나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노트들입니다. 저는 자주 좀 깜빡하기도 하고 처리해야 될 업무, 일정 관리를 좀 철저히 해야 되다 보니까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다이어리, 체크리스트, 심지어 휴대폰에 메모장까지 해서 꼼꼼히 기록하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현재는 4권 정도의 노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원래는 저도 하나의 노트로 모든 업무와 일정, 그리고 개인 시간 관리까지 다 기록을 했었었는데 구분이 잘 안 가더라고요. 아, 내가 미팅 때 했던 내용들이 뭐였지? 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노트를 열어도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적기 시작한 게 완전 비효율이 돼버린 거죠. 효율을 위해서 노트를 크게 나눠보니까 한 4개가 적당하더라고요. 저도 노트 4개 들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시간 관리 측면에서는 너무 효율적이고 편해요. 제가 사용하는 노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노트는 미팅 노트입니다. 직장 다니시거나 사업하시거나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미팅 한 번씩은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미팅 횟수가 점점 많아지잖아요. 저도 대표라는 자리에 오르니까 미팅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자, 이 노트를 보시면 그냥 줄노트예요. 여기다가 날짜를 적고 그 미팅을 쭉 적습니다. 다른 미팅 내용과 섞이지 않도록 해서요. 언제든 이날 이런 미팅을 했구나 라고 찾아보기 쉽게끔 적어놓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각 사업별 업무 내용을 적어놓는 노트입니다. 각 분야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들, 각 사업에 관련된 아이디어나 체크리스트 이런 걸 막 적는 노트라고 보시면 돼요. 업무별로 제가 말하는 것들이라 체크해야 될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리스트를 쫙 적어서 처리하면 지우고 처리하면 지우고, 자, 그렇게 처리하면서 지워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지우지 못한 항목들이 있으면 잊지 않고 꼭 처리할 수 있게 확인하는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제가 좀 메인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노트인데 바로 901 노트예요. 광고 아닙니다.
3년 동안 제가 직접 내돈내산하고 사용하고 있는 노트예요. 여기 보이시죠? 이 노트를 한번 보시면 왼쪽에는 내가 해야 될 것들 그리고 감사할 점 5개 적는 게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시간 관리 timetable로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내가 목표도 적고 내가 오늘 어떻게 하면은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몰입해보는 시간도 가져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nnual이라고 해서 9가지 분야별 내가 항목별로 점검할 수 있는 거를 또 체크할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저는 일을 하면 할수록 내가 해야 될 업무와 성장을 위한 일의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걸 전 느끼거든요. 이 사업적인 부분과 개인적으로 이승이라는 사람이 성장하기 위한 일들이 있으면 그 일들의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회고하는 시간을 가지고 회고를 중점으로 시간 관리, 일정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좀 돌아보고 저의 목표를 상기하면서 방향성을 잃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노트는 인사이트 노트인데요. 사실 인사이트는 시간 관리와 그렇게 큰 연관이 없어서 다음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루틴의 환경 설정입니다. 저는 정말로 즉흥적으로 움직이는 게 잦은 사람이라서 우선순위를 놓치거나 깜빡할 때가 있어요. 즉흥적으로 움직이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지 못할 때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환경 설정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 같은 경우에는 PT를 끊어요. 제가 트레이너 쌤과 약속을 지킬 수밖에 없는 환경 설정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운동 진짜 가기 싫잖아요. 근데 안 가면 돈도 아깝게 낭비하는 거고 트레이너 쌤이 전화가 와요. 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또 다른 예시로 제가 미라클 모닝을 하거든요. 근데 혼자서 미라클 모닝을 하려고 하면은 작심 3일이라고 한 3일 정도 하고 흐지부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터디를 들어가요. 미라클 모닝 하는 스터디. 이게 아무래도 스터디에는 규칙이 있잖아요. 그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 자동적으로 환경 설정이 되더라고요. 나 혼자만의 약속이 아닌 타인과의 약속을 함으로써 제가 더 책임감을 느끼고 주변을 통해서 환경 설정을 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을 관리를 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요. timetable 설정입니다. 이 방법은 진짜 해야 될 일들이 많을 때 하는 방법입니다. 해야 될 일들을 다 적고 각 일들을 몇 시까지 마무리해야 되는지 그 옆에다 다 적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 안에 그 일을 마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요. 마무리 못할 수 있잖아요. 미처 다 못해도 그냥 그 다음 일로 그냥 넘어갑니다. 왜냐면 못하고 못 지킨 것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사람 심리가 더 하기 싫어지고 포기하게 되거든요. 제가 책 읽는 방법 소개해드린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는 진짜 완벽주의 성향이 너무 심해서 시작조차 잘 못해요. 그래서 timetable을 해놓고 마무리 못한 건 그냥 과감히 넘깁니다. 그리고 마지막 timetable에는 마무리 못한 걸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결국 어떤 일이든 우선 시작을 목표로 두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 힐링 시간을 꼭 가지기입니다. 힐링 시간이랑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거랑 뭔 상관이야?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이 방법이 어쩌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모든 사람이라면 꼭 힐링 시간을 가져야죠. 너무 빡빡하면 무기력해지잖아요. 힐링 시간이 없고 보상이 없다면 과정이 안 즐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필요도 못 느끼고 무엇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지도 모른 채 목적을 좀 잃게 돼요. 과정이 즐거워야만 롱런할 수 있다는 걸 제 자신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시간 계획을 세울 때 저의 힐링 시간들을 꼭 빼놓습니다. 꼭 해야 될 일들은 timetable을 이용해서 6시까지는 마무리할 수 있게 해놓고 그 이후에는 내 자신에게 보상할 수 있는 시간들을 의무적으로 만들어 놓는 거죠. 그렇게 번아웃을 예방을 하고 좀 지치지 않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극P인 사람이 사업 운영을 3개나 하는 대표로서 저희처럼 시간 관리하고 삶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고 계신지 되게 궁금하네요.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의 방법을 보고 좋은 방법이 있다면 시도해보고 싶습니다. 댓글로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몸과 마음이 건강한 부자로 한 발짝 다가가시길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eep it up, keep it up.